안녕하십니까, 피우다 농장의 유승균입니다. 오늘은 주말이라서 우리 딸 셋, 피우다 농장의 어머님도 지금 깔방, 깔방석을 안고 열심히 감자를 캐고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주말에 어, 부모님을 잘 만나가지고 <laughs> 이렇게 주말마다 와가지고 우리 딸들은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해야 돼요. 아침에 굴뚝을 세워놓고 오늘 감자를 완전히 정리하러 지금 열심히 캐고 있습니다. 네, 오늘 캐고 마늘 캔 것도 없애야 돼요. 마늘 캔 거 달아매고 또 콩 모종한 것도 심고 오늘 할 일이 되게 많아가지고 아침부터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. 자, 올해 감자를 갖다가 이게 뭐 감자인지 뭔지 왜 이렇게 큰지 모르겠어요. 우와, 어마어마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